야, 궁금하긴 하다. 테베즈, 오, 진짜 괜찮네. 이거거든? 오, 야, 이 정도면 괜찮은데? 스탯이 너무 좋은데? 아, 볼컨이 너무 안 좋다. 아, 얘 5칸은 달아야 되네. 볼컨이 너무 안 좋아. 99면은 볼컨 미쳤는데? 너무 안 좋은데? 헤딩도 안 좋은데? 점프, 안, 얘 윙에서 뛰어야 되는데 여기 공미가 아니라, 잠깐만, 이 크로스 좋아? 크로스 86인데? 이거 너무 안 좋은데? 헤딩이. 아, 일단 퍼포 좀 채울게요. 아, 이거 좀 채울게요, 여러분들. 이거 좀 채우고 가자. 이거는 꼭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패키지 넘나 까고 싶다. 여러분들 패키지 혹시 까시는 분들 안 계시나요? 아, 근데 아니다. 지금 패키지를 까라고 하면은 나쁜 놈이지. 일일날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맞지? 아, 계좌 드릴게요. 입금해 주시면 패키지 사는 스케줄 맡길게요. 내가 아까 말했지. 오늘 1,800원 벌었다고. 나 오늘 1,800원 벌었다. 내가 아까 말하지 않았냐? 나유야?
크릉크릉컹컹님 별풍선 25개.
아, 오, 2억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호따유님 별풍선 1개. 1900원 버셨네요.
어이구, 우리 따유도 고맙고, 응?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야. 3,400원, 4,400원 벌었어. 4,400원 벌었어. 구독과 좋아요 끝. 어이구, 하다 보니까 시체 왔어. 뭐야? 부캐로 3,200점 딱 맞췄네. 야, 테베즈 여기다 써도 괜찮을까? 아, 이거 테베즈 여기다 쓰면 싹 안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소크라테스 필인데. 크로스 별로고, 시야백이 긴 패스 별로고. 공미에다 둬야 된다고?
치킨세상님 별풍선 100개.
아, 뭐야.
형님 크릉입니다.
뭐야, 치킨 세상 갑자기 100개.
브라보. 아, 고마워. 아, 농담이야. 안 싸도 돼. 괜찮아.
지랄.
볼컨이 너무 안 좋다. 그래, 적어도 5카 정도는 돼야 케미 받고 어쩌고 해야 이제 볼컨이 좀 높아질 것 같은데 공 우당탕탕 많이 튈 것 같아. 일단 한번 써볼게요. 야, 근데 컨디션 이러는데 내가 이거 지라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는 지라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골키퍼 이정수 형님 빼고는 다 죽었네. 그냥 지라는 거 아닙니까? 와, 나 잠깐만, 루리 아빠님 만났어. 개빡치겠다. 야, 테베지 겁나 작아 보인다. 와우, 나랑 너무 안 맞아. 나랑 너무 안 맞는데? 와! 와! 야, 볼컨 개 땅땅하긴 하다. 와, 볼컨 개 땅땅한데? 얘 헤딩 안 좋아. 헤딩 안 좋아, 얘.
Nope.
헤딩 안 좋아. 아! 오! 역시! 역시 대한 형님, 저 무각에서도 슬라이드로 넣는 것 봐. 야, 저 무각에서 넣어버리네. 근데 테베지 헤딩 너무 안 좋아. 테베지 개 귀요미. 어? 체감 괜찮은데? 체감 괜찮네. 그래, 나쁘지 않네. 오, 괜찮네? 체감? 아니, 저 키에 체감이라도 좋아야지. 저 키에 체감이라도 좋아야지. 오, 패스도 나쁘지 않고. 오.
Nope.
와, 패스도 좋고.
Nope.
테베즈. 슈팅. 우와! 뭐야? 슈팅 빨래줄이다. 이거 루니의 중거리랑 비슷한데?
Nope.
와, 슈팅 개 좋다. 이거 저런 데서 때려도 골키퍼가 못 잡네. 슈팅 개 좋네. 진짜 루니의 그것이네. 아, 나 좆됐다. 팀 개 좋은. 여기서 테베즈가 통하면 인정하자, 여러분들. 왜냐면 이분 팀이 어마어마하거든. 여기를 상대로 통하면 여러분들 인정하자. 오케이? 500이야 심지어.
와! 테베즈 저 각으로 때리는 거 봐봐. 저 사이로 놓는 거 봐봐. 오, 뭐야? 저 사이로 놓는다고? 나이스 데얀. 역시 양발의 데얀. 이것이 데얀이다. 솔직히 테베즈 때문에 내가 존나 잘 된 것 같은데. 테베즈가 잘해줬.
쭈빼기.
확실히 헤딩은, 야, 근데 테베즈가 원래 헤딩 잘하지 않았나? 실축에서 막 헤딩 조금 많이 넣고 했는데 침투하면서 더 좋은 시즌 나오겠지. 약발 4 되면은 난 테베즈 무조건 쓴다. 약발 4 되면 테베즈 나 무조건 쓸 것 같아. 저 스탯에 약발 4면은 뭐 주전감 아닌가? 오유. 와, 뭐야?
Nope. 쭈빼기.
야, 역시 데얀이야. 역시 데얀이야. 역시 데얀. 청량리의 그 프리미어리그 시절에 그 크로스를 올려버렸네. 와, 씨발. 와, 중거리 씨발. <laughs> 진짜 중거리. 아, 내 중거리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와, 중거리 두 방이 무너졌네. 아, 51점 받아온 거 돌려줬네요. 51점 받아온 거 돌려줬어. 나는 이거 진짜 좋은 거 같다. 이제는 진짜 이게 보면 테베즈의 장점이 뭐냐면 맨시티가 있고 유벤투스가 있고 맨유가 있어. 진짜 인기 있는 팀이잖아. 맨시티, 맨유, 유벤투스. 근데 테베즈를 쓰고 싶어도 옛날에 피파 온라인 3 때는 테베즈 많이 썼거든. 근데 테베즈를 쓸만한 시즌이 없었는데 이번에 좀 제대로 나온 것 같아. 이번에 좀 괜찮네. 약발이 조금 걸려. 그리고 크로스가 별로 안 좋고, 아까도 뭐 내 테베즈를 밖으로 빼준 것도 크로스가 좋았더라면 아마 나 적패 코너를 올렸을 거야. 근데 크로스가 안 좋아. 크로스가 좀 안 좋은 편인데 체감도 나쁘지 않고 헤딩이 좀 안 좋고 키가 좀 작은 거 요거 빼고는 패스도 좋고 움직임 좋고 슈팅 좋고 몸싸움도 은근히 잘 버텨요. 건장 체격에 몸싸움 스탯이 좀 높아가지고 잘 버티거든요. 아, 이거 테베즈는 진짜 쓸만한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오버롤이 좀 낮지 않나? 오버롤 좀 낮아가지고 강화하기도 좀 편할 것 같은데? 오버롤 좀 낮아. 93이야. 93부터 시작이어가지고 강화하기도 좀 편해. 그러니까 5카 정도 되면은 굉장히 쓸만할 것 같은데 이거? 진짜로? 5카 달면 스탯이 이 정도니까. 아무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게 지금 가속력이 빨라가지고 되게 빠릿빠릿해.
골결도 괜찮았고 슛파워 좋고 중거리 슛 좋고 민첩하고 밸런스가, 그래, 밸런스가 좋았네. 그래, 이게 밸런스가 좋다는 느낌을 확 받았어. 이 버티는 게 장난 아니었어. 근데 몸싸움마저도 좋단 말이야. 그래서 몸싸움하고 밸런스가 좋으니까 버티는 거 되게 좋았고, 약간 무너지는 밸런스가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슈팅 때리면은 꽤 정확하게 나갔어. 아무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테베즈 좀 매력이 있는 카드입니다. 약발을 굳이 신경 안 쓴다면 쓸만한 것 같아요. 예, 공격형 미드필더로. 근데 헤딩이 너무 안 좋다. 헤딩이 좀 너무 안 좋다. 헤딩이 완전 거의 헤딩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 점프도 그리 높은 편이 아니고 헤딩이 은카의 팀케미에 은카케미까지 받아도 헤더는 82밖에 안 되니까 헤딩은 포기하셔야 돼요. 덕배보다 더 안 좋아요. 테베즈 리뷰는 여기까지.